전 축구선수 이천수가 안정환에게 불편함을 느꼈던 이유를 털어놨다. 지난 3일 이천수의 유튜브 채널 리춘수의 명보야 밥먹자 5화가 공개됐다. 해당 영상에서는 2002년 월드컵 4강 신화의 주역이었던 현영민이 출연했다. 현영민은 이천수와 식사하며 가장 어려웠던 국가대표 선배를 주제로 대화를 나눴다. 현영민은 황선홍 선배가 제일 어려웠다. 대학교 대선배님이었고 그때 당시에는 쉽게 말을 걸 수 있는 이미지는 아니었다고 했다. 또한 안정환을 언급하며 형님이 되게 츤데레다. 용돈도 많이 챙겨줬다며 일화를 전했다. 용돈을 달라는 현영민 말에 안정환은 흔쾌히 100만원 넘는 돈을 챙겨줬다고. 그러나 이천수는 안정환이 불편했다고 털어놨다. 그는 우리 얼굴은 딱 봐도 운동선수인데 정환이 형은 CF도 찍을 만큼 외모가 우리랑은 정말 달랐다. 어린 마음에 상대적 박탈감을 느꼈다고 솔직하게 밝혔다. 이어 이천수는 정환이 형한테도 얼굴 때문에 불편했다고 말했다. 그런데 정환이 형도 나도 내 얼굴 때문에 불편했다고 하더라. 그 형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 서로 잘생겨서 못생겨서 불편했던 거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퍼프포스트. 케야.